금산군이 제102주년 3.1절을 맞아 충효예 공원에서 평화의 소녀상과 강제징용 노동자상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각각 1.6m, 1.9m 크기의 평화의 소녀상과 노동자상은 군민과 단체 등 240여 명이 동참해 마련한 후원금 5,700여만 원으로 제작됐습니다. 군산군은 이를 계기로 이 충효예 공원을 올바른 역사의식을 심어주는 교육의 장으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카이스트 조교수가 미성년자 성매수 혐의로 1심에서 벌금형을 받고 학교에서 직위 해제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대전지법 형사 12부는 지난해 8월 카이스트 조교수 43살 A씨에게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 위반 혐의로 벌금 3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8년에서 2019년까지 랜덤 채팅 앱에서 알게 된 10대 청소년의 성을 매수한 혐의로 지난 2019년 12월 기소됐습니다. 판결에 불복한 A씨는 곧바로 항소했고 대전고법에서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공급 확대를 골자로 한 정부의 2·4 부동산 대책에도 불구하고 대전의 아파트 매매가 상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지난달 전국 아파트 매매가 동향을 보면 대전은 1.65% 올랐습니다. 대전시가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에 맞춰 주택가격 안정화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대전시는 올해 3만 4천 가구를 포함해 2023년까지 아파트 5만 8천여 가구 등 주택 7만 1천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청년, 신혼부부 등을 위한 대전 드림타운 3,300가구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분양 신청 자격을 대전시 거주 3개월에서 1년으로 강화하고 고분양가 논란을 막기 위해 적정 분양가를 제시하는 공동주택 사업비 검증단도 구성했습니다.
충청남도는 최근 해안가에서 불법 도구를 이용해 개불을 채취한 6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집중 단속은 비어업인들의 무분별한 수산물 채취를 막기 위해 태안과 보령 간석지 일원에서 이른바 개불펌프, 빠라뽕으로 불리는 불법 도구를 이용한 채취 사례를 적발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충청남도는 오는 31일까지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히고 불법 도구를 이용한 수산물 채취는 불법임을 알리는 현수막을 해안 관광지에 내걸기로 했습니다. 충남 4대 행정기관이 새로운 자치분권 시대의 성공적 정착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김명선 충남도의회 의장과 양승조 충남도지사, 김지철 충남도 교육감, 이철구 충남경찰청장은 도청 대회의실에서 지방의회 부활 30주년 기념 자치분권 강화 협약을 했습니다. 오는 7월 전면 시행될 자치경찰제 안착 등 새 자치분권 실현에 필요한 사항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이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 중인 세종시 집값과 관련해 세종시로서도 좋은 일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장은 온라인 기자 간담회를 통해 집값이 오르면 수도권 기관들의 추가 이전과 인구 유입에 오히려 방해 요인이 될 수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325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또 세종시 주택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국회 세종의사당 인근 유보지 등 남아있는 토지를 활용하거나 도시 기본계획상 용도 변경 등의 방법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충청권에서 유일한 국가기념일인 38 민주의거 정신을 대전 시민 정신으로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정책이 추진됩니다. 대전시는 제61주년 38 민주의거 기념식을 앞두고 38 민주의거 정신을 정립해 대전 브랜드로 육성하고 시민 정신으로 승화하는 등 3대 전략을 세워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